안녕하세요. 제이입니다. 네, 이번 시간에 제 이야기를 좀 해드린다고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요. 재미없는 제 이야기가 또 어떤 분에게는 용기가 되고 또 위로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예, 저는 아주 어렸을 때는 나는 왜 가난하지? 우리 집은 왜 가난할까? 나는 왜 가난한 부모님에게서 태어났을까? 라는 생각을 잠시나마 한 적이 있습니다. 그 후 청년이 되었을 때는 뭐든지 할 수 있겠다 싶었어요. 열심히 공부하고 아르바이트도 하고 학교 가고 자격증을 따고, 저는 대학교 4년 그리고 대학원 석사까지 집에서 등록금을 받아본 적이 없습니다. 대학교 4년과 석사 2년 총 6년을 학자금 대출을 받아서 졸업을 했거든요. 중간중간 계속 아르바이트며 일이며 공부며 닥치는 대로 해야 했어요. 학자금 대출 이자가 그때 당시 그렇게 낮은 편도 아니었거든요. 학생들에겐 너무 큰 부담이죠. 이자까지. 그렇게 졸업을 하면 벌써 빚이 어마어마해지죠. 대학교 등록금이 정말 만만치 않잖아요. 그럼 이제 돈을 벌어서 일을 하지 왜 대학을 가고 석사까지 했냐, 비싼 등록금 내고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. 그쵸. 그때는 공부를 해야 월급을 많이 받는다고 생각을 했어요. 대학교 다니면서 나름 교수가 되고 싶었거든요. 그래서 대학교에서 조교도 한 2년 정도 했었습니다. 석사를 졸업하고 나니까 교수님이 대학교에서 강의를 할 수 있게 기회를 주셔서 아, 나는 이제 교수가 되는 길을 잘 걸어가고 있구나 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. 그렇게 첫 강의를 하고 그 다음에 또 강의를 주셔서 대학교에서 이제 강의를 잘 했습니다. 근데 두 번째 해에 강의를 할 때 좀 현타가 왔어요. 학생 중에 3분의 1가량의 수업 시간에 잠을 잡니다. 그냥 엎드려서 아예 그냥 잠을 자는 학생도 한두 명 있었고요. 잠을 이기려고 노력하는 학생들도 있었어요. 그리고 한편에는 치질이도 말도 안 듣는 학생들 있잖아요. 핸드폰만 계속 하고 있고, 그런 학생들도 있었습니다. 잠을 자는 아이들에게 조심스럽게 물어봤어요. 밤에 안 자고 왜 학교 와서 자니? 새벽에 4시, 5시까지 아르바이트를 하고 왔다고 해요. 저는 더 이상 그 학생에게 잠을 잔다고 뭐라고 할 수가 없었습니다. 저의 대학 시절이 생각이 많이 났었거든요. 그 학생들도 생활비를 벌기 위해서 새벽까지 그렇게 아르바이트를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저는 너무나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너무 안쓰러웠습니다. 그리고 이제 말을 또 너무 안 듣는 학생들이, 물론 그런 학생들이 각 반마다 있지만, 이제 대학교다 보니까 이제 스스로 좀 공부를 많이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, 좀 지치더라고요. 말 안 듣는 학생들 때문에. 또 단순히 교수가 되고 싶었던 나의 꿈은 또 넘어야 될 산들이 아주 많더라고요.
학생들을 가리키는 거 외에 제가 해야 될 일들이 되게 많았어요. 이렇게 위에 교수님들을 섬기는 일과 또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의지가 좀 약했을 수도 있어요. 독하지 못한 제 성격 때문에. 그래서 차라리 그렇게 막 애쓰고 노력하고 하는 게 좀 많이 싫더라고요. 그래서 다른 길을 찾자 해서 제 전공을 좀 살리기로 했습니다. 저는 전문직에 종사를 하고 있어요. 아, 이제 좀 돈을 벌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좀 했습니다. 그래서 관련 분야의 국가 자격증 또는 민간 자격증을 10개 이상 취득을 했어요. 드디어 좋은 직장을 만났습니다. 학자금 대출도 다 갚고 커리어도 되게 많이 쌓였어요. 이제 마음만 먹으면 뭐든지 할 수 있겠다 싶었어요. 불러주는 것도 많았고 능력도 인정받고 스카우트 제의도 들어오고 연봉도 7천까지 올랐습니다. 근데 여자 월급 치고는 작은 월급은 아니잖아요. 연봉 7천을 받았을 때는 제가 정말 못할 게 없겠구나라는 생각을 좀 했었습니다. 아, 공부한 것이 헛되지 않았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. 그런데 <laughs> 한참 잘 나갈 때 저희 남편을 만난 겁니다. 왜 꼭 잘 나갈 때 이렇게 <laughs> 결혼을 하게 되는 걸까요? <laughs> 네, 제 주변에서는 모두가 말리는 상황이었어요. 남편이 문제가 있는 게 아니고요. 이제 제 커리어가 너무 아까워서 그런 주변에서의 말림들이 좀 있었죠. 이제 제2의 인생이 시작되는 거였어요. 저에겐. 다시 가난해지는 터닝 포인트가 <laughs> 되었고요. 네, 남편도 능력이 없는 사람은 아닙니다. 뭐 대기업에 월급 많이 받고 다니던 사람이었고요. 이제 누구나 사업하다가 실패는 할 수 있고 사기도 당할 수 있어요. 가족을 위해서 한 일이잖아요. 그래서 우리 남편이 너무 착해요. 그러다 보니까 사람을 잘못 만난 거예요. 이 세상에 정말 나쁜 사람들이 많다는 걸 정말 깨닫는 순간이었어요. 남편도 못 나가는 사람이 아니었고 저 또한 좀 잘 나가던 시절이 있었고 우리는 둘이 만나면 가난해질 이유가 전혀 없거든요. 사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. 근데 이 주변에서 사기를 당했다는 말만 들었지 저희가 이렇게 크게 한 방 먹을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거든요. 우리가 돈을 못 갚고 결제를 못하는 나쁜 사람이 되어 있었어요. 소박하게 아이와 남편 저 넉넉하진 않지만 그럭저럭 어려움 없이 지내던 날 사기꾼의 그림자가 이렇게 찾아올 거라고는 정말 생각을 미처 못했어요. 사기를 당한 이야기는 제가 나중에 어떤 사기인지 어떤 종류인지 왜 당했는지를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. 저희 같은 사례가 없었으면 하는 그런 마음도 있거든요. 네, 그런 사람들은 그냥 두면 안 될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나서서 할 수 있는 게 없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이 일은 남편한테 맡기고 있고요. 뭐 사기죄로 지금 고소를 할 생각인데 진행을 하고 있는데 저희가 지금 돈을 모으고 있어요. 그리고 그 사람이 지금 현재 미국에 있거든요. 그렇게 이제 돈 한 푼 없이 옷만 챙겨 나와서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일당밖에 없더라고요. 예, 과거에 제가 대학교 교수였던 시절과 제가 뭐 연봉 7천을 받았던 전문직 여성이라는 거는 생각할 겨를이 없었어요. 왜냐면 월급까지 기다릴 수가 없었어요. 직장을 들어가면 월급을 기다려야 되는데 한 달을 기다릴 돈이 없었어요. 남편은 수습을 해보겠다고 돌아다니고 돈은 하나도 없고 그날그날 벌어서 아이 밥도 해주고 어린이집도 보냈어요. 코로나가 같이 겹쳐가지고 너무너무 코로나가 밉더라고요. 정말 심할 땐 아이가 어린이집도 못 가고 집에 있어야 했거든요. 그렇게 시간이 될 때마다 일당을 다녔어요. 이제 그 후기를 지금 영상으로 올려보고 있는 거고요. 또 지금은 남편도 저도 안정된 직장을 다니고 있습니다. 그 이야기도 제가 차차 해드릴 건데요. 근데 이제 둘이 벌어도 500 이상은 벌어요. 근데 400 정도가 빚 갚는 대로 흘러갑니다. 100만 원 정도 가지고 저희가 이제 월세를 내고 공과금, 생활비 쪼개서 이제 생활을 하고 있어요. 정말 최소한의 생활을 한다고 보시면 되세요. 근데 제가 뭐 삶에 뭐 자신이 있는 건 아니지만 이렇게 그래도 저희는 아직 포기하지 않았거든요. 꿈이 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언제까지 이렇게 살진 않을 거라는 그런 확신이 있어요. 그래서 열심히 열심히 하루하루 살고 있답니다. 그래서 뭐 지금 뭐 저와 같이 뭐 어려움에 처해 있는 사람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사기를 당했거나 사업에 실패를 했거나 너무나 어려운 시국이잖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 많이 힘냈으면 좋겠고요. 저도 잘 되는 모습으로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할 겁니다. 그리고 이제 다음 편에는 제가 공장에서 일을 했던 이야기들을 조금 더 해보려고 해요. 그 다음에 제가 지금 현재 어떤 일을 하는지도 차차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, 재미없는 오늘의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. 예, 좋아요와 구독은 많은 힘이 됩니다. 네, 건강 유의하세요. 감사합니다.